Before she ever would say.
네, 여반이에서 반석 노골키입니다. 자, 이번엔요 닌자 브릿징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통 배드워즈는 양털이지, 그쵸? 닌자 브리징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이렇게 하는 것이죠. 저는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대표적인 거 딱 세 가지만 가져왔는데 전 그것 중에서 딱 한 가지 사용하고 있죠. 자, 일단 첫 번째 방법 너무 흔합니다. 이거 그냥 이거 있죠. 그냥 이걸 꼭 누른 상태에서 그냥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제가 쓰고 있는 방법이고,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이걸 이렇게 깨서 이렇게 CPS로 가는 건데, 저는 이게 잠시만요. 이게 더 빨라요. CPS에 따라 다른데 이게 더 빠른, 저는 이게 불편해가지고 안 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요, 이제 초보들이 많이 쓰시는 건데, 두 칸 가고 한 칸, 두 칸 가고 한 칸, 두 칸, 두 칸, 한 칸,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저는 잘. 여기서 가장 빠른 거 이제 이거겠죠. CPS, 사람들 CPS에 따라 다를 텐데 이게 제일 빨라요. 원클릭이 아니고 이렇게 자신의 CPS로 가는 거, 이게 제일 빠른 건데, 저는 뭐 그냥 비슷비슷한 거 같기도 해가지고 제가 CPS가 좀 많이 나왔으니까 그냥 저는 꼭 누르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자, 닌자 브릿지 하는 방법 매우 간단합니다. 그냥 여러분, 이게 시작하는 방법이 달라요. 이렇게 바로 하는 방법과 아니면 이렇게 좀 가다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 많이 익숙하지 않으시면 가다가 딱 가는 거죠. 만약 고수시면 그냥 바로 바로 이렇게 딱딱. 물론 이게 더 빠르겠죠. 처음부터 림브 쓰는 거니까. 네, 일단 어마어마한 쓰든 간에 일단 편하신 걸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님버 하는 방법이 근데 그냥 shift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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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시면 되거든요. shift 이거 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화면에 이게 아쉽게도 기능이 없어가지고. <laughs> 자, 초보분들이 이게 좀 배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은 왜 떨어지는지 있어요. 첫 번째, 안 눌러서. 눌렀게 눌렀는데 안 눌려져서 떨어지는 분들도 있고요. 보통 눌렀는데 안 떨어지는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딱 하나, 에임입니다. 여기다 두면 당연히 안 돼요. 그래가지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임을 안정적이게 한 요 정도쯤 했다가 그러면 하면서 살짝살짝씩 내려주세요. 올라가 있으면 에임이. 그러면 꽤 편하실 겁니다. 아니, 꽤 오래 갈 거예요. 이렇게. 두 번째, shift를 너무, 너무 오랫동안 떼있다 하다가 너무 오랫동안 떼있으면 이렇게 돼요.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신감이 없어서 그래요. 자신감이 없으면 얘들 막 겁에 떨리면 약간 jitter 클릭 할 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떨려가지고 이렇게 이 정도는 심하게 안 떨리고 한 요 정도? 예, 한 이렇게 떨어질 겁니다. 네, 저도 많이 떨어지면서 연습했고요. 저는 한 이렇게 하다가 에임을 잘못 둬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런 경우도 제가 제일 많아요. 에임을 잘못 둬가지고 떨어지는 경우가 아마 가장 많은 경우인 것 같습니다. 에임을 잘 안정적인 게 가장 가운데 쪽에 놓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이렇게 가서 자, 바로 이렇게 길을 이을 수 있죠. 이게 계속 하고 있는 게 CPS 좋은 사람만 추천드려요. 이게 더 빠르긴 한데 저한테 아직 익숙치 않아서 바로 떨어져 버리고, 게다가 빠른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이러는 게 더 빠른 것 같고, 저한테는 네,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 닌자 브릿지 하는 방법입니다. 꼭 잊지 마세요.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에임은 가운데. 그래야 닌브가 잘 됩니다. 이렇게 무엇보다 리듬감 있게 하시는 것도 약간 익숙해지면 그냥 손에 그냥 익숙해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자, 이상 닌자 브릿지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럼 바이!